전 세계 백칠십여 개국에서 오순절교회 지도자들 오천여 명이 한자리에 모인 제이십육 차 세계 오순절 대회가 성료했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지도자들은 순서마다 다음 세대 부흥에 대한 도전과 기회가 되는 시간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대회 둘째 날 오후에 진행된 포럼과 대회장 이형훈 목사와 윌리엄 윌슨 목사 공동사회로 진행된 대예배까지 모든 순서들을 짚어봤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오순절 가족들의 축제인 제이십육 차 세계 오순절 대회는 다음 세대의 오순절 부흥을 대주제로 다양한 포럼을 준비했습니다. 포럼 일 부는 브라질, 미국, 아르헨티나 등에서 온 오순절 교회 리더들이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사회자인 원호프 대표회장 롭 호스킨스 목사는 오순절 교회의 미래는 밝다며 젊은이들이 거룩한 사명감을 가지고 그들이 사명자가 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as spiritual moms and dads be a voice of wisdom that continues to hear from the Holy Spirit to guide this generation into the greatest revival the world has ever seen. That's our heart's cry.
이백 개가 넘는 오순절 교단이 있는 브라질. 티오 히아시 목사는 두 명의 스웨덴 선교사로부터 시작된 브라질 선교는 이억 일천의 인구 중 육십팔 퍼센트가 복음주의 기독교인이 되는 부흥을 일궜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리버밸리 교회 테리 파크만 목사는 젊은이들이 변화되려면 소셜미디어가 아닌 선교지에서 헌신할 수 있도록 성령 체험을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But the reality is, the only true question is leading them into an authentic, life-changing encounter with Jesus Christ by the power of the Holy Spirit. That's the only thing that's gonna transform their lives.
포럼 이 부의 주제는 오순절 리더십의 도전과 기회로 캐나다 오순절 성회 대표총회장 데이빗 웰스 목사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웰스 목사는 혼자만으로 지상명령을 이루어낼 수 없어서 교회가 리더십을 가지고 같이 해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날 저녁에 진행된 대예배에서 사무엘 로드리게니스 목사는 마지막 때에는 열망과 욕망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You're old would dream dreams.
나이 든 이들이 꿈을 꿀 것이다.
Be filled, Be filled with the holy promise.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제이십육 차 세계 오순절에서 각국을 대표해 참석한 지도자들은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선교 동력으로 또 다른 오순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길 다짐했습니다. GOODTV NEWS 김